접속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문장과 문장을 연결할 때는 우리가 접속사를 사용하는데 말을 계속해서 늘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죠. A 문장이 있고 B 문장이 있습니다. 문장이라고 하는 것은 주어, 동사, 목적어, 전치사 플러스 명사라고 그랬죠. 문장 구조를 외울 것이 아니라 문장 구조는 주어에서 순서대로 앞으로 나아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것을 계속해서 우리가 훈련 중에 있습니다. 이 개념을 머릿속에 반드시 집어넣으셔야 되고요. 이 문장을 통해서 우리가 말을 늘리는 방법이 관계사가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관계사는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전치사 플러스 명사 자리에서 말을 늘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또 다른 방법은 that절을 활용하는 건데 역시 마찬가지로 주어, 목적어, 명사 이 자리에서 that절을 통해서 문장으로서 똑같이 말을 늘릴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더 말을 늘리고 싶습니다. 원인과 결과, 인과 관계를 더 나타낼 때는 우리가 이제 접속사를 활용해서 그 두 문장을 이을 수가 있어요. 물론 두 문장이지만 이런 경우에는 두 문장 중에 한 문장만 있어도 의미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마치 한 문장처럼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서 익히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접속사들이 있는데요. 가장 여러분들이 핵심적으로 알아야 될 것은 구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영어에 있어서 구조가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는데 응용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단어를 알아도 그 뜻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먼저 구조를 잘 살피시고 이해를 하신 다음에 적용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접속사의 종류에 대해서 외우는 것은 여러분들이 금방 잊어버리죠. 영화 속에서 나타나는 그 문장들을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연습할 때 이 접속사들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는 겁니다. 먼저 문장 구조를 보시면요. A 플러스 B 이것이 기본이죠. 여기서 플러스라는 것은 접속사를 말하는 겁니다. A 문장이 있고 그 다음에 B 문장이 오는 것이 가장 기본이죠. 응용은 뭐냐면 이 플러스 접속사와 B 문장을 앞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플러스 B, A. 이렇게 보면 쉬운데 나중에 문장을 통해서 예제를 보면은 복잡하게 보일 수가 있어요. 어떤 것이 A인지 어떤 것이 B인지 잘 헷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 A는 결과를 나타내죠. B는 원인을 나타내는 경우에 주로 쓰입니다. 접속사는 그 종류별로 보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A when B, B가 일어날 때 A를 하는 거죠. A가 결과적으로 일어날 때 그때 일어나고 있는 일이 B라는 겁니다. When B를 앞으로 가져오면 when B A 이런 문장이 되죠. 이 두 문장이 한 문장이라는 것을 빨리 캐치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A as B, as B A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While을 쓰면 while B A, before를 쓰면 A before B, before B A. 특히 이 before에서 A와 B가 어떤 것이 먼저일까요? A가 먼저겠죠.
A가 전에 있는 거고 그 후에 일어나는 일이 B라는 겁니다. A though B 하면은 A와 B가 서로 어긋나는 거죠. Though B를 앞으로 가져오면 though B, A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죠. 가장 많이 쓰이는 if가 있죠. A if B, A라는 상황이 일어나는데 그 조건이 바로 B라는 겁니다. 이것을 위치를 바꾸면 if B, A 이런 식으로 되겠죠. A because B, A의 원인은 B라는 거죠. Because B, A, unless 하지 않을 조건인데요. A unless B, A를 했는데 하지 않을 조건은 B라는 겁니다. Unless B, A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문장 구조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런 표현들을 여러분들이 영어 대사에서 잘 확인하시고 적용을 하셔야지 원활한 의미 전달이, 원활한 의미 전달이 됩니다. 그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 단순하게 결합할 때 접속사의 종류입니다. And, that, but, or, nor. And는 A and B, A 그리고 B라는 뜻인데 and를 강조하면 as well as가 됩니다. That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that, 목적이 that이 있는데 A, A를 했어요. 그래서 B를 하다. 이런 뜻을 나타낼 때 that을 씁니다. 관계사 that도 있죠. 그래서 이 that은 정말 많은 분야에서 쓰이는데 만능 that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Study English very hard. 공부해 영어를 아주 열심히. That you may speak with English speaker, but I could do nothing but watch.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지. But watching. 남은 것은 뭐냐면 watching입니다. Or nor. 이건 선택이죠. 이번에는 시간적으로 결합할 때 종류들입니다. 동시적으로 나타날 때는 when, as, while이 있습니다. 시간의 동시성을 나타내는 삼총사라고 할 수가 있죠. 이 중에서 as를 강조하면 as soon as, while을 강조하면 as long as가 됩니다. 앞뒤 전후가 있는데요. A before B. A가 먼저 일어나고 B가 뒤에 일어납니다. A after B를 하면요. A가 뒤에 있죠. 그리고 앞서서 일어난 일이 B라는 겁니다. 시간의 흐름도 있는데 A until B를 하면 A가 계속 갔는데 그 끝나는 시점이 B라는 거죠. A since B 하면 A의 출발 시점이 바로 B라는 겁니다. 이유가 되기도 하죠. 시간적인 결합을 우리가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원인과 결과도 있죠. A because B 하면 A가 결과고 B는 원인입니다. A though B 하면 A와 B가 서로 맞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He's happy. 그는 행복해요. Though he's poor. 그는 가난한 상태라는 겁니다. 조건으로 연결되는 것이 있죠. Unless 되지 않을 건 예외가 되는 것은 if 조건은 가정하는 바는 if는 조건도 있고요. 가정하는 바도 있죠. Once 한 번이라도 일어난 일은 no matter how, no matter what 이런 표현들 있죠. 무엇이든지 어떤 것이든지 whether 두 가지 경우 수는 비교도 접속사입니다. A than B, A의 비교 대상이 B라는 거죠. Prefer apple to banana. 더 좋아하는 것이 apple이고 그 비교 대상이 바나나입니다. 그 대상을 딱 정했죠. 그래서 to를 씁니다. And를 강조하면 as well as가 된다고 그랬죠.
Tom as well as friends is going to tie. 이 동사는 어떤 것에 영향을 받을까요? 톰의 영향을 받을까요? Friends, 복수의 영향을 받을까요? A의 영향을 받습니다. A가 기준이고 더해진 거죠. 그래서 같이 간다는 거니까 이 is는 톰의 영향을 받습니다. Both A and B 둘 다 강조를 하죠. Not only A but also B. 이때는 B를 강조합니다. Either A or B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 neither A nor B 둘 다 아니야. 둘 다 선택하지 않을 때 이런 표현을 쓰죠. 강조를 할 때 대부분 부정문을 씁니다. A instead of B, B 대신에 A를 선택하죠. 여기서는 A를 선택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B를 선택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어떤 표현을 하겠죠. 접속사의 기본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이것을 외운다고 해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이렇게 분류가 이렇게 된다는 것만 여러분이 아시고 예문을 통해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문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접속사는 두 문장을 연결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두 문장이지만 한 문장처럼 역할을 한다고 했습니다. 특히 일반적으로 결합이 되는 그런 접속사들 있죠. And 같은 경우는 정말로 하나처럼 연결이 됩니다. You come into the office right this second and pick up a coffee order on the way. 에밀리가 이제 앤디에게 명령을 한 거죠. 너 지금 당장에 사무실로 와. 그런데 그 중간에 커피 좀 사가지고 와. 이런 말인데요. On the way. Is coming이 아니라 오는 중에 on the way. 이런 표현을 쓴다 그랬죠. 그래서 문장이 A 플러스 B 이렇게 이어졌습니다. 일반적으로 결합을 할 때 이렇게 사용하죠. Now get a pen and write this down. Get a pen and write this down. A 문장과 B 문장이 이어지는데 and로서 결합을 했죠. A pen을 빼면요. Get, write this down. A pen을 알만 하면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도 쓸 수 있겠죠. The second assistant is supposed to do this, but Miranda is very private and she does not like strangers in a house. 이 문장은 접속사가 두 개가 들어갔죠. A, B, C. 세 개 이상도 쓸 수는 있지만 잘 쓰지 않겠죠. 말이 너무 길어지니까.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The second assistant is supposed to do this. 두 번째 비서가 이런 일들을 하도록 되어 있죠. but이 왔습니다. but이 나오면 앞에 문장과 단절이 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나오는 그런 문장이 하나처럼 쓰이게 되죠. 크게 보면 앞에 문장과 but 다음에 두 개 문장이 하나라고 할 수가 있어요. 총 두 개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전체적인 구조는 세 개 문장으로 A, B, C 이렇게 돼 있죠. 이것과 반대인 것이 뭐냐면 Miranda is very private. Miranda는 굉장히 개인적인 사생활 중요하죠. And 그리고 she does not like, 좋아하지 않는 게 뭐냐면 strangers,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죠. In her house, 그 사람들이 그녀의 집에 들어오는 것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private과 strange in her house가 마치 하나처럼 쓰이죠. 이렇게 사용될 때 이런 일반적인 접속사를 쓰는데 이 접속사를 많이 사용하면 여러분들 말을 길게 하고 싶잖아요. 나는 영어를 길게 하고 싶어 이런 말들을 하시는데 이 접속사를 그때그때 잘 쓰시면은 말이 점점 길어집니다. 다음은 if를 보겠습니다. 접속사는 A 플러스 B죠. 그러면 if 다음에 이 문장은 B가 될 거예요. 어떤 조건이 되겠죠. A 문장은 대부분 결과를 나타냅니다. If you mess up, 너가 만약에 어지른다면 my head is on the chopping block. 내 목이 날아가. 내 목이 단두대에 잘리겠지. 이런 표현인데 결과는 my head is on the chopping block이에요. 조건은 뭐예요? If you messed up. 하지만 원래 문장은 A가 앞으로 와야겠죠. My head is on the chopping block. If you mess up. 이렇게 쓰이는 것이 원칙인데 if 같은 경우는 조건이 먼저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If I'm not here, Andrea. If I'm not here, Andrea. You are chained to that desk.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가 여기 없다면 Andrea, 너는 묶여져 있어야 돼. To 딱 묶여진 대상이 that desk이겠죠. 그 책상에 딱 붙어 있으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A, if B인데 반대로 앞으로 당겨왔습니다. 강조를 하기 위해서. 이런 형태들은 굉장히 간단하지만 응용이 되면 이제 복잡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내가 문장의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지 우리가 이해할 때 편합니다. 그 다음 문장을 보시겠습니다. His second assistant is supposed to do this. 앞에 봤던 문장이죠. 그래서 in a house까지 왔는데 A, B, C가 왔어요. 하나가 더 왔죠. 원래는 세 개 이상 오지 않았는데 계속 자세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왔는데 여기 접속사를 보면 so until이 왔습니다. until이라는 것은 이런 것들이 계속 되어 왔는데 끝나는 시점을 말하겠죠. She decides that. 그녀가 결정을 했어요. 그 내용이 you are not a total psycho. 너가 완전히 또라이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면 그때는 괜찮을 거야. 이 문장은 but이 있기 때문에 이 앞에 문장과 연결되어 있겠죠. 이 A 문장과 이 A 문장하고는 상관이 없겠죠. 이 접속사의 뉘앙스를 여러분들이 잘 알고 이 문장을 계속해서 만들어보고 작문하는 연습을 해보고 말을 해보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목적어 자리에서 문장이 올 수 있다고 했는데 거기에서 접속사가 들어가는 경우입니다. 이 문장은 명사는 문장으로 말할 수가 있다고 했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한 개의 문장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That 다음에 문장이 오겠죠. 하지만 이 한 가지 문장을 두 가지 표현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 방법이 바로 접속사를 사용한 겁니다. 더 말을 길게 하고 싶으면 여기서 관계사를 쓰면 되겠죠. 여기서를 보면 and then tell Simone에 주어가 있고 tell 말하는 대상이 R부터 available이죠. R부터 available 찾아보면 A 문장이 I'll take Jackie. 난 Jackie를 데려오겠다는 거예요. 조건이 뭐냐면 if Maggie isn't available. Maggie가 가능하다면 이런 조건이거든요. 이것도 앞으로 가볼 수가 있겠죠. And then tell Simone if Maggie is available, I'll take Jackie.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목적 안에서 접속사를 활용하면 문장을 늘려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문장 구조를 잘 봐야겠죠. I wonder if she's lost any of that way that. 머린다의 대사 중에 하나죠. I wonder if가 왔습니다. 이것은 접속사일까요? 뭐일까요? 이것은요, that if에서 if만 한, 원래는 that if가 되겠죠. 그런데 if로 남는 거예요. 이것은 덩어리 that으로 생각하십시오. 이렇게 접속사처럼 보이지만 이게 덩어리 that 똑같은 것이 있는데요. because하고 if는 이 문장 하나만 쓰이고 마치 덩어리 that처럼 쓰입니다. 덩어리 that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문장이 되게 많이 나와요. 대부분 앞에 마음에 결정되는 동사 때 많이 쓰입니다. wonder라든지 though라든지 이런 동사들이 오면 이렇게 because, if를 씁니다.
단독으로 이렇게 오면 덩어리 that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엔 동시성, 시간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When을 강조하면 as가 되고 as를 강조하면 while이 됩니다. While은 바로 동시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런데 as를 좀 더 강조하면 as soon as, while을 강조하면 as long as가 되는 거예요. 시간에 있어서 가장 센 것은 as long as가 됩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Miranda went out to meet with Maisel and she will want more Starbucks. When she get back, hot Starbucks. 머렌다가 갔죠. 바깥으로 to 나아가서 할 것은 만나는 거죠. With Maisel과. 그리고 나서 she will want, 그녀는 원할 거예요. More Starbucks, 스타벅스 커피를. 정확히 표현하면 want to drink가 되겠죠. 그래서 A 문장과 B 문장으로 이어졌어요. 그리고 when이 왔죠. When she's get back. 항상 머렌다는 출장 갔다가 들어오면 커피를 찾습니다. 뜨거운 커피를. 그래서 그 국면 전환을 할 때 when을 사용했어요. 예를 들어보자면 철수는 집에 오면 문장고를 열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면 오자마자 문장고를 열 수가 없겠죠. 신발을 벗어야 돼요. 그리고 손을 씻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냉장고의 문을 열겠죠. 그때 when을 쓰는 거예요. 오자마자 while이나 as long as로 쓰는 것은 신발을 벗는 거겠죠. 그리고 손을 씻는 것은 as soon as. 상황적으로 습관적으로 문장고 문을 여는 것은 when을 씁니다. 약간의 뉘앙스가 있어요. 시간 차이가 있습니다. I'm about to walk in, I'll call you as soon as. As soon as가 나왔죠? 생략이 되어 있는데요. A 문장과 B 문장이 있어요. 아, 지금 막 들어왔는데요. 나는 전화하려고 했어요. As soon as 나오자마자 이런 표현이 되겠죠. 이때 as soon as 아주 급한 그 시간을 말하죠. when하고 차이가 나는 것은 습관적인 것은 아니죠. 다음 문장을 보시겠습니다. While you are 너가 나가게 된다면 시간이 바로바로 되는 거죠. Miranda needs to go to a man to pick up twenty-five scarves we ordered for her. 너가 나가자마자 머렌다는 다른 매장에 가서 스물다섯 장의 스카프를 가져오라고 했어. 이런 표현이죠. 스물다섯 장의 스카프는 우리가 ordered, 우리가 이미 주문했던 그런 거죠. 목표는 her, 머렌다겠죠. 이 while은 바로 동시적인 일입니다. 원래 문장은 A가 Miranda부터 for her까지가 되겠죠. B 문장은 while you out, you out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이번은 우선순위를 보겠습니다. After the loo, 화장실 가는 거죠. 생략된 것은 I'm going to the loo 이렇게 되겠죠. Serena and I are going to lunch. After가 있으면 어떤 게 먼저 일어날 일인가? The loo, 화장실 가는 거죠. 그리고 나서 Serena하고 내가 밥 먹으러 가는 겁니다. 화장실 갔다가 가는 거죠. After, 원래 문장은 A after B가 되겠죠. 그래서 A가 뒤에 일어난 일이고 앞에서 일어난 일이 B가 되는 겁니다. 앞뒤 우선순위를 말하겠죠. When I come back, you can go. 자, when 어떤 상황적인 전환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내가 돌아오면은 너는 가는 거야. 너가 가면 돼. 이런 표현인데 A, B, C가 나오는데 순서는 B, A, C 이런 식으로 표현했습니다. 상황을 잘 알아야지 정확한 순차적인 의미 전달이 되겠죠. And Miranda missed Lagerfeld. 머렌다는 놓쳤어요. Lagerfeld의 calling, 전화를 just before, before가 나왔습니다. Before. 그러면 머랜다가 전화를 놓친 것이 먼저일까요? 아니면 그가 라거필드가 비행기를 탄 것이 먼저일까요? Before는 문장은 A before B잖아요. A가 전이에요. 그리고 뒤에 일어난 일이 B가 되는 겁니다. A before B 이렇게 되죠. 이것을 앞으로 당길 수가 있겠죠. Just before he boarded a seventeen hour flight to Australia and Miranda missed Nagercoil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before가 어떤 게 전인가 후인가를 먼저 빨리 찾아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예문을 찾아봤는데 이 접속사는 말을 늘리는 마지막 퍼즐입니다. 우리가 많은 문장을 연습해 봐야지 무엇을 말하느냐면 결국은 이 접속사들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그리고 얼마나 활용하느냐, 그런 걸 말하는 거고, 여기에서 관계사 그리고 덩어리 that이 합쳐진 그 변형된 문장들을 많이 다뤄봐야지 여러분들이 충분한 문장을 통해서 어휘력이 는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문장들을 많이 연습해야 되고요. 너무 간단한 문장들 있잖아요. 그런 문장들로만 훈련해서는 여러분들이 영어 실력을 절대 높일 수가 없습니다. 시트콤이 좋긴 좋으나 그런 시트콤들을 왜 초급 수준이라고 하냐면 이런 이제 어려운 문장들을 볼 수가 없어요. 대부분 간단한 주어, 동사, 목적어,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 정도의 단어만 쓰이기 때문에 너무 간단하다고 할 수가 있죠. 좀 더 어려운 문장을 많이 써봐야 되는데 이런 문장들을 충분히 연습하시기 바랍니다.